안녕하세요 여러분, 독일 음대생 이야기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는데요. 오늘 영상의 주제는 지금 현 시국에 독일 유학 가도 괜찮을까 입니다. 2020년 초 코로나19가 시작되면서 많은 한국 학생들이 고민하는 주제인 것 같습니다. 현재 많은 독일 대학들이 코로나19 상황으로 인해 지원 과정을 좀 더 유연하게 변경하고 있습니다. 1차 시험은 온라인으로 변경하든지 아니면 이제 원서 마감일을 조금 더 늦춰주든지 이렇게 해서 이제 학생들이 조금 더 지원을 하기 편하게 만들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독일 음대 지원자 수가 전년도 대비 60%로 감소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수치는 타국가에 비해서는 굉장히 높은 비율이고 독일 대학이 여전히 전 세계적으로 매력적인 유학 대상국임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점에 독일 유학 정말 많이 불안한 거 맞습니다. 코로나19가 시작되면서 이제 상황이 점점 안 좋아져서 지금 독일은 정말 큰 락다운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길을 걸으면 모든 상점이 닫혀 있고 미용실이나 옷가게 이런 것들이 모두 닫혀 있어서 그래서 저도 외식을 한 지 벌써 2달이 넘었어요. 그만큼 심한 이 락다운이 진행되고 있는데 이 상황 속에서도 유일하게 이제 열고 있는 게 학교입니다. 이 대학교는 현재 학기를 최대한 진행하려고 노력을 하기 때문에 학교는 열려 있고 이 락다운이 지금 계획되어 있는 거는 2021년 1월 30일까지거든요. 근데 이 락다운이 계속 더 연장된다는 얘기가 많아요. 왜냐하면 현재 일단 30일까지만 계획을 하고 있는 거지 끝난다는 발표가 안 나서, 그래서 지금 뉴스나 이런 것들을 보면 보통 아마 부활절 기간까지는 락다운을 계속 끌고 갈 것 같다, 이런 발표들이 되게 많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지금 독일 유학 가도 괜찮을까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할 건데요. 우선 장점과 단점이 있습니다. 장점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 경쟁률을 꼽을 수 있는데요. 현재 독일 음대 경쟁률이 굉장히 떨어졌습니다. 왜냐하면 우선 작년 2020년 6월 시험을 제가 예로 들어볼게요. 이제 코로나 상황이 좀 심각해지면서 독일 대학도 이제 급하게 규정들을 많이 바꿨어요. 그래서 1차를 우리는 비디오, 영상 시험을 봐야 된다 해서 이렇게 발표를 했는데 이게 발표도 굉장히 늦게 했어요. 왜냐면 처음 계속 상황이 좀 괜찮아지겠지 해서 실기 시험을 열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다가 이게 수그러들지 않는구나 해서 이제 온라인 시험을 급하게 결정해서 이런 공지들을 너무 급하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뭐 영상 시험을 준비하지 못한 학생들은 애초에 지원을 못했어요. 그러니까 영상도 이제 홀을 빌려야 되고 반주자도 구해야 되고 내가 당장 이 영상을 찍을 실력이 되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준비되지 않은 학생들이 지원을 할 수가 없어서 애초에 지원자 수도 굉장히 낮았고, 그리고 2차 대면 시험도 학교마다 규정이 조금 다르지만 대부분 20명 이하로 한 전공 시험을 이제 최대 20명까지만 초대를 하라, 이런 규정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2차 대면 시험도 정말 적은 학생들만 왔어요. 그래서 거의 대면 시험 온 학생들은 거의 대부분 합격장을 받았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이제 코로나 상황이 어쨌든 전 세계적으로 심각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거의 음대생들이 할 수 있는 게 연습이랑 학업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뭐 오디션, 독일도 그렇고 뭐 오케스트라, 극장 오디션 모두 취소되고 국제 콩쿠르 모두 취소돼서 사실 우리가 모두 동일선상에 있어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연습밖에 없기 때문에 코로나가 언제 종식될지 모르는 상황에서 마냥 기다리는 것보다는 조금이라도 한 살이라도 어린 나이에 독일을 가서 이제 낮은 경쟁률로 독일 대학에 지원해서 배움을 이어가는 것도 뭐 지금 상황에서 잘 사용하면 좋은 장점이 될 수도 있겠죠. 제가 지금까지 이제 이렇게 뭐 좋은 장점을 얘기했는데요. 사실 단점이 조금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이제 단점이 뭐가 있냐면 당연히 리스크를 끌고 이제 독일을 나오는데 이런 건강상의 문제를 떠나서 실제로 이제 우리가 지금 학교를 들어가요. 근데 우리가 학교를 들어갔는데 수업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1대1 레슨만 가능하고 이제 우리가 사람들이랑 이제 호흡해야 되는 수업들은 진행을 할 수가 없어요. 이제 Kammermusik, 이제 실내악 수업이나 뭐 오케스트라, 오페라 이런 수업들을 실제로 우리가 무대 위에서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것들의 제한이 사실 학업에도 큰 영향을 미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비슷한 맥락이지만 이제 독일 어학원들도 다 문이 닫아서 이제 온라인으로만 진행을 하거든요. 언어를 배울 때도 사실 실제로 학생들이랑 다 같이 뭐 소통을 하고 이렇게 해야 어학이 빨리 느는데 그런 부분들이 유학 준비생들에게 많이 어려운 부분이 되는 거죠. 어학을 빨리 배우기 좀 힘든 환경인 것 같습니다. 다시 지금 현재 시점을 돌아와서 지금 제가 영상을 찍는 날짜는 2021년 1월 11일입니다. 지금 현재 독일 음대 여름학기 입학시험이 실제로 진행 중입니다. 지금 입시철이에요. 그런데 이 락다운 때문에 학교마다 변동사항이 굉장히 많습니다. 거의 매주 변동이 돼요. 최근 들어 정말 놀랐던 소식이 뭐냐면 이제 드레스덴 국립음대에서 일단 1차는 온라인으로 그 접수를 모두 받았어요. 2차는 현장 시험으로 진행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해서 온라인 영상을 모두 받았는데, 드레스덴이 그 작센주에 있거든요. 이 작센주가 코로나 상황이 굉장히 안 좋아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드레스덴 국립음대에서 결정을 했어요. 아, 이거 우리 지금 학생을 뽑을 수 없겠다.
그래서 지금 진행 중인 이 시험을 그냥 다 멈췄어요. 우리는 4월에 시작되는 학생을 단 한 명도 받지 않겠다라고 발표한 거죠. 정말 큰 최초 발표죠. 사실 그 학교가 개교하고 이렇듯 락다운이 끝나기 전까지는 사실 변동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굉장히 불안정한데, 그렇기에 지금 당장 유학을 계획 중이신 여러분들은 일단 1차 온라인 시험을 최대한 잘 준비를 해서 2차 대면 시험 Einladung 시험 초대장을 정확히 받은 상태에서만 비행기를 타고 독일을 오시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참고로 지금 독일을 오게 되면 자가 격리할 필요는 없어요. 이제 한국에서 독일을 오는 거는 2021년 1월 1일부터 자가 격리가 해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행 비자로 오실 수는 있지만 그래도 이제 독일 내에서 이동 제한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Einladung 시험 초대장이 있으신 분들 위주로 유학을 당장 나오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끝으로 현재 진행 중인 지금 이 여름학기 입학 시험 공지를 제가 짧게 학교들별로 정리해서 짧게 얘기를 해드릴게요. 끝까지 영상을 들어주세요. 시험이 크게 지금 세 가지로 나눠져 있거든요. 1번이 지금 현장 시험을 계속 추구하는 학교들. 우리는 지금 락다운이 되어 있지만 그래도 꼭 현장 시험을 보겠다라는 학교가 있습니다. 일단 마인츠 국립음대, 그리고 프라이부르크, UdK 베를린 예술대학교, 이렇게 세 개 학교가 있는데요. 물론 전공마다 조금 다릅니다. 마인츠 현악기 같은 경우에는 비디오 시험으로 대체가 됐지만 어쨌든 피아노나 관악기나 이런 전공들은 현장 시험으로 1월 20일에서 2월 20 사이에 실제로 진행이 돼요. 그래서 이 세 개 학교가 현장 시험을 보겠다고 얘기를 했고, 두 번째로는 대부분의 학교가 이렇게 선택을 했는데 1차는 온라인 시험, 2차는 대면 시험. 대신 대면 시험에서 지원자 수를 대폭 깎겠다는 거죠. 20명 제한을 두고 이틀에 걸쳐서 시험을 진행한다든지 이렇게 최대한 텀을 두고 대면 시험을 진행하겠다는 건데요. 우선 2차 대면 시험을 본 학교들이 어디가 있냐면 로스톡 국립음대, 그리고 바이마르, 프랑크푸르트, 에센, 데트몰트, 뒤셀도르프, 라이프치히, 칼스루에, 슈투트가르트, 만하임. 이 학교들이 1차는 영상, 2차는 대면 시험으로 보는데요. 오늘 1월 11일에 에센 국립음대 2차 대면 시험 Einladung이 실제로 이제 학생들에게 배포가 됐습니다. 1월 27일에서 30일 사이인데요. 이제 그 대면 시험 Einladung을 받고 제가 놀랐던 게 그 바로 옆에 있는 데트몰트 국립음대 같은 경우에는 2차 대면 시험을 3월 1일 전까지는 우리가 볼 수 없을 것 같다. 우리 일단 무기한 연장을 하고 나중에 다시 공지를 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그리고 보통 같은 주에 있는 학교들은 다 비슷한 규정으로 따라가요. 왜냐하면 연방 국가이기 때문에 그 주에 규정이 있으면 규정을 따라가게 되어 있어요, 보통. 어쨌든 근데 에센 같은 경우에는 소규모로 현장 시험을 진행하겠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시험 방식, 1차는 비디오, 2차는 온라인 라이브 시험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비디오를 제출하고 2차는 이제 영상 통화 같이 이렇게 실제로 우리가 face face로 보고 실제로 연주하는 그런 시험 방식이죠. 어떤 학교가 있냐면 뤼벡 국립음대 그리고 한스 아이슬러 베를린 국립음대에서 그렇게 시험을 진행을 합니다. 드레스덴은 시험이 완전히 취소됐고요. 그리고 자브리켄 음대도 시험이 완전 취소가 되었습니다. 지금 시험이 취소된 거예요. 그래서 이 TO가 여름 학기에 있던 TO가 그대로 그 다음에 겨울학기에 갑니다. 그 다음에 지원할 때는 드레스덴 음대나 자브리켄 음대를 지원하면 조금 더 이득을 볼 수도 있겠죠. 한 학기 통째로 학생을 안 받았기 때문에 TO가 자연스럽게 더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오늘 제가 설명해드린 내용은 이 정도인데요. 유학을 계획 중이신 분들은 변동사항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변동사항들은 제가 최대한 빠르게 독음유 블로그에 계속 업로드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유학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독음유 블로그를 계속 들어오셔서 공지사항을 확인해 주세요. 그리고 이거는 깜짝 발표인데요. 온라인 시험 팁이나 이제 뭐 변동된 입시 뭐 이런 것들을 관련해서 제가 Q&A 라이브 방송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사실 제 페이지가 지금 뭐 구독자가 아마 한 700명 정도 조금 넘은 상황에서 사실 뭐 라이브 방송하면 뭐 몇 명이나 들어올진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제 뭐 여러분들도 정말 이 글로 문의할 수 없는 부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뭐 어디 학교가 좋은지, 그리고 내가 이 전공인데 뭐 어디 교수님에게 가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 이런 것들 다 물어보셔도 되니까 라이브 방송에 들어오셔서 한번 다 문의를 해주세요. 제가 정말 재밌게 대답을 해드릴게요. 라이브 방송 시간은 일단 2021년 1월 18일 다음 주 월요일 한국 시간으로 저녁 9시에 진행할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독일 음대생 이야기 구독이랑 알림 설정 많이 해주셔서 꼭 그 시간에 많은 분들이 참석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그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